여기는 삼천포에서 유명한 코끼리 바위입니다. 저기도 대물 감성돔이 한 번씩 출몰하는 포인트죠. 저기는 복어가 엄청 많습니다. 복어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고요. 저쪽에 보이는 곳이 4등 포인트입니다. 수심이 2m에서 3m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저기도 큰 사이즈 감성돔을 수심 낮은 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는 물이 났을 때 짬낚 스타일로 낚시 가능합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물 내려오는 자리. 뱅에돔도 저기 큰 사이즈가 잘 나오고요. 감성돔도 마리수로 잘 나오는 곳입니다. 단 씨알이 조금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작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은 유명한 중바위, 야행하기 좋고요. 제가 발전소 부근에 포인트 전역을 다 다니면서 시청자 여러분께 해당 포인트를 소개를 다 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천포 아재TV입니다. 오늘 앞전에 저희 고수분들과 낚시를 했던 삼천포 화력발전소 큰 방파제 빨간 등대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들물 낚시를 하기 위해서 샤시 형님과 같이 나왔습니다. 많은 조사님들이 여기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희도 방금 옆 조사님께 양해를 구해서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앞전에 여기 촬영을 하러 왔을 시에 날씨가 엄청 좋다가 날씨가 갑작스러운 서풍으로 낚시가 불가능해서 저희가 포인트를 이동했었죠. 근데 계속 고기가 잘 나와서 짬낚으로 나와봤습니다. 지금 현재 12시 20분경이고요. 조금 있으면 들물이 받칠 겁니다. 간조해서 만조가 저녁 6시 30분경 만조인데 저희 한 5시 반, 6시까지 낚시를 한번 해보고 철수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감성돔을 꼭 낚아 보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나 써보고 초리대 그거 하면 정품으로 해가지고 가볍기는 가볍다. 밸런스도 괜찮고.
예.
한 3년 썼다. 어복 있는 데다.
아, 샤시 형님이 저한테, 형님이 어복대를 선물해 주시네요. 이게 형님 시마노 겁니까?
응.
1.25대 530입니다. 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아, 힘 좋다. 축하드립니다. 방금 샤시 형님 채비 도중에 샤시 형님 메인대 초리대를 뿌려 먹었습니다. 아, 오늘 일진이 안 좋은데요. 열심히 해서 감성돔 얼굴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 오늘 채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 0.85대 길이 5m입니다. 카와시마 중국 짝퉁 낚시대, 큰 고기를 걸 때까지 이 낚시대를 계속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릴 3000번이고요. 원줄 3호 semi floating, 목줄 2호입니다. 어신찌 닥터케이 끄심바리 낚시에 많이 사용하는 기울찌입니다. 제일 큰 특대형이고요. 그리고 멀티쿠션 2B 구슬이랑 도래 연결했습니다. 바늘 2.5호 원래 하던 식으로 끄심바리 해보려고 합니다. 맨사매듭은 있는데 반응 구슬이 안 들어갔습니다. 이끼는 옥수수 준비했고요. 이게 한 개밖에 없습니다. 채비 설명 좀 해주세요.
18 프로텍 30 1.25.
1.25, 530 1.2,
릴은 똑같고.
3000번. 근데 찌도 2호 찌고요. 앞전하고 똑같네요.
앞전이랑 똑같고.
바늘 몇 호입니까?
오빠는
5호 바늘이고 똑같은.
똑같은 채비.
네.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손맛 좋지? <laughs>
아, 장사다, 장사.
무거워. 가이소, 가이소, 형님. 아, 자카타테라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막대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남해 갯강구. 이 찌는 제 친구 남해 갯강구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하고 제 삼천포 친구 트로리가 저한테 선물 준 찌입니다. 1.5 찌고요. 오늘 어복찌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잘 잡힐런지. 막대찌 스킬이 부족하지만 연습해야죠. 발방에서 낚시하려면. 조금 전에 서초에서 낚시를 계속했는데 조사님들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고 저희가 늦게 가서 양해를 말씀을 드리고 같이 서 있는데 채비 엉킴도 있고 죄송하고 해서 포인트를 제가 이동하자고 했습니다. 목줄은 만물낚시 이 줄이 와 정말 질기더라고요. 앙카 걸렸는데 정말 질깁니다. 이거 추천합니다. 샤시 형님이 추천해서 제가 사천 만물낚시 2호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정말 가성비가 진짜 있네요. 줄도 많이 감겨 있고 저렴하고 질기고. 근데 이게 인터넷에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오프라인 전용 제품인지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네요. 저는 바늘을 4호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막대찌로 오늘 감성돔 하나 짜봅시다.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찌가 좋아. 아차, 지금 샤시 형님은 장타를 치고 있고요. 저는 조금 좀 가까운 쪽을 치고 있습니다. 목줄에 좁쌀봉돌은 안 치웠습니다. 수중지가 이렇게 흐르면서 이제 목줄은 흐물흐물하면서 열을 넘겨야 되기 때문에 안 채우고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 아이고, 떨채질까지 감사합니다.
45 되겠다. 야.
아우, 겨우 한 마리 했습니다. 힘 좋네요. 와, 막대찌로 감성돔을 또 잡아보네. 또 작은 거는 옛날에 많이 잡아봤는데 45 정도 되는 감성돔입니다. 카와시마 낚싯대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좋은 데를 안 써봐서 뭐 복은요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아닌 것 같고 좋은데요. 철수 시간이 돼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마리 밖에 못 잡았는데 가지고 나가서 앞전 영상에 소개한 우정식당에 데리고 가서 사시형님과 친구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내 고기 안 될 것 같네. 45가.
43이네.
그래, 45가 안 될 것 같네.
43이네, 43.
아, 고기 줄었네.
밟을까?
<laughs>
밟아가 빵도 키하고 밀어갖고 길이 더 키할까?
저런 데 손맛이 안 봤어요.
맛있다. 진짜 맛있네.